이 시험이 끝나면 나는 그냥 뭐 합격하든 불합격하든 나는 그냥 내일 자살할 거야. 사실은 의대 때도 그렇고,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생겨요. 그러니까 공부라는 거는, 이것도 공부가 머니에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, 공부가 머니에서 그런 거 물어보더라고요. 뭐 의대생이 갖고 있는 특징을 좀 얘기해 달라고. 그래서 이제 제가 그냥 원래부터 생각했던 거기도 하고, 그래서 얘기했더니 작가님이 되게 좋아해서 대본에 그걸 큼지막하게 써주셨더라고요. 이건 아마 방송 나갈 것 같은데, 서울대 의대생이 갖고 있는 특징 세 가지라서, 근데 세 가지가 다 각자 다른 것 같지만 다 일맥상통하는 얘기다. 첫 번째 성실하고, 두 번째 소심하고, 세 번째 특이하다. 왜 그러냐면 공부를 잘한다는 얘기는 소심해서 계속 의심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책을 10번을 봤는데 10번 봐도 아, 이거 외워진 것 같은데 내가 진짜 다 외우고 있나? 10번 보면 사실 사람이 정상적인 성격이면 10번이나 봤으니까 됐어, 이거 10번 봤으니까 내일 시험 보면 기억날 거야 이러는데, 저도 그렇지만 저를 포함해서 제 주위에 있는 애들도 보면 계속 의심해요. 소심해요. 아, 10번 봤지만 이거 11번 봐야 되는 거 아닐까? 그래서 소심하지 않아도 계속해서 소심함이 생겨요. 그래서 서울대 의대에서 교수님이 얘기했던 얘기 중에 빵 터지면서도 정말 공감했던 게, 저 포함해서 서울대 의대는 전국에서 제일 소심한 애들을 200명을 모아다가 6년 동안 그 중에서 누가 제일 소심한지를 경쟁시키는 거다. 근데 진짜 그렇게 돼요. 특히 의대 같은 경우는 외우는 게 엄청 많거든요. 공부하는 내용 중에 뭐 이런 책들을 보고 여기 한 글자까지 다 외워야 되는 거예요. 이 페이지였을 때 여기 나오는 거를 토시 하나 안 걸리고 다 써야 되거든요. 의대 공부가 그래요. 저도 시험 기간이 다가와서 막 달달달달 외우면 어떤 게 생기냐면, 독서실에서 공부했는데 독서실 등을 분명히 끈 것 같은데 집까지 한 20분 걸어가야 돼요. 근데 10분 정도 걸어갔는데 그 등을 분명히 끈 것 같은데 집중하고 집에 피곤한 상태 집에 오다 보니까 아, 왠지 킨 것 같은 거예요. 그럼 켜놔도 되잖아요. 사실 그거 뭐 켜놔서 뭐 가열되고 뭐 그럼 정부 뭐 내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독서실 갈아주기. 근데 아, 왠지 끈 거 확인해야 내가 집에 가서 편히 잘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요즘이면 뭐 독서실에 전화를 해서 저희 그 등 켜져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수 이럴 수 있는데, 그때는 뭐 핸드폰도 없었으니까, 저희 때는 삐삐만 있던 시절이었으니까 이런 게 막 생겨요. 불이 꺼져 있는 거 봐야 좀 기분이 풀리는 거죠. 다른 애들도 이런 게 생긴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징크스라면 징크스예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시험날 학교를 가는데 꼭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면 갑자기 생각이 나요. 아, 내 방에 에어컨 껐나? 그러면 빨리 학교 가야 되는데 다시 올라가서 에어컨 껐는지 확인을 해야 시험 볼 때 되게 편해요. 이런 것 때문에 막 시험을 망친 적이 있었어요. 막 시험 시간에 늦고 막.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제 스스로 이제 극복했던 거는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시험에 대해서 이제 너무 이제 pressure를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스스로 약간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저는 뭐 만화책 보는 것도 좋아하고 이러니까, 그러니까 만화책에서 그런 내용을 봤던 것 같아요. 중고등학교 때. 그러니까 저는 농구 만화, 야구 만화 이런 거 좋아하니까 긴장하고 이러면 그렇게 생각해라. 이 시합이 끝나면 나는 자살한다, 죽는다. 그러니까 이 시합이 내 인생 마지막 시합이고, 결과가 이기든 지든 난 어차피 시합 끝나면 죽을 텐데 뭐 이겨 져도 뭐 무슨 상관이야. 그렇게 생각하면 시합에서 긴장 안 하고 너의 실력은 다 보여줄 수 있다. 뭐 이렇게 운동 만화에 그런 게 있었어요. 근데 그거 딱 듣는 순간 오, 이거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든 거죠. 그러니까 나는 이 시험이 끝나면 나는 그냥 집에 가다가, 물론 당연히 실제로 그러지는 않지만 스스로 최면한 거죠. 이 시험이 내 인생 마지막 시험이고 이 시험이 끝나면 나는 그냥 뭐 합격하든 불합격하든 나는 그냥 내일 자살할 거야. 이 시험, 그러니까 자살까지는 아니어도 이 시험이 내 인생 마지막 시험이야. 이제 나는 더 이상 시험을 안 볼 거야. 그러면 사람이 되게 순수하게 시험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물론 이 마인드 컨트롤도 쉽게 되는 건 아니었죠. 근데 그런 느낌을 가지게 돼요. 그러니까 중학교 때 1, 2학년 이럴 때는 막 시험 볼 때 머릿속으로는 이 문제 답을 알아요. 근데 손이 막 이렇게 떨려가지고 샤프를 잡고 있는데, 그래서 제가 답을 못 쓰겠는 거예요. 그럼 제가 이렇게 딱 잡고 막 쓰고 그런 적도 있었거든요. 어느 순간 그러고 시험을 몇 번 망친 적이 있었거든요. 망치고 나니까 이제 든 생각이, 아, 그거 내가 떨지 않았으면, 막 손 이런 것만 안 했으면 분명히 여유 있게 풀 수 있었고 맞출 수 있었는데 틀렸던 것들이 제일 한스러운 거죠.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그런 긴장을 없애려면, 불안감이나 뭐 혹시 이 시험 떨어지면 엄마가 되게 실망하지 않을까, 나도 막 합격하지 못하면 되게 힘들어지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없애려면 시험 결과랑은 상관없어. 난 이 시험 끝나면 내 인생 끝나. 그냥 이 시험이 마지막 시험이야. 내 인생에서 못 보든 잘 보든 상관이 없는 거죠. 그렇게 되면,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 어떤 경지에 다다르냐면, 보통은 이제 뭐 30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풀다가 한 문제가 애매한 문제들이 나와요. 30개 중에 한 개, 뭐 두 개. 그러면 그때부터 스트레스가 엄청 생기거든요. 그러면서 막 떨리고. 근데 헷갈리는 문제가 나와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요. 그냥 아, 헷갈리는 게 나왔네. 이따가 다 풀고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야겠다. 나 이거 틀려도 어차피 나는 이 시험이 내 인생 마지막 시험이고 내일이면 난 죽는데 무슨 상관이지? 이거 틀려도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한번 잘 생각해보자. 죽을 때 이거 만약에 여기서 내가 제대로 생각하고 고민 안 해서 만약에 떨다가 틀리면 분명히 죽기 전에 그게 제일 후회스러울 거야. 긴장을 안 할 수는 없어요. 모든 뭐 수능도 그렇고 특히 그런 큰 시험인데 긴장이 긍정적으로 바뀌어요. 운동선수들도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시합 전에 긴장을 억지로 나 긴장하지 말지 이게 아니라 긴장을 긴장 자체로 받아들여서 그거를 긍정적으로 연결시키면 오히려 시합에서 내 능력은 100밖에 안 되는데 긴장해서 80, 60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면서 120의 그런 능력이 나오는 것처럼 시험지 안에서 내가 마치 운동선수처럼 뛰어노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되게 냉정해지거든요. 제3자처럼. 마치 바둑도 아무리 고수여도 이렇게 두고 있는 두 명보다 옆에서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는 사람이 더 묘수가 보인다고, 제가 시험지 앞에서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옆에 서 있는 사람처럼 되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런 마인드 컨트롤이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르면. 그래서 저는 중3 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부터는 저는 사실 시험 때 긴장을 했던 적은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긴장을 했는데 긴장이 방해가 됐던 적은 없어요. 오히려 너무 자신만만해서 실수했던 적은 있는데 떨어서 막 실수를 했던 적은 중3 이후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중1, 2 때는 그런 게 되게 많았어요.
이거는 사실 공부가 뭐니에서도 얘기했지만 저만의 방법이고 각자의 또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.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시험 결과에 대한 걱정이 너무 커서 이제 긴장을 했던 거기 때문에 결과는 어차피 내가 살아생전에 볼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그게 해결이 된 건데, 결과 상관없이 긴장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거는 또 자기만의 방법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대부분 제가 보면 저도 그랬지만 제 주위 애들도 특히나 초등학교, 중학교 정도까지는 내가 이 시험을 못 보면 내 스스로도 실망스럽지만 부모님이나 아니면 주위 사람들한테, 내 친구들한테 되게 쪽팔릴 것 같아라는 이유 때문에 긴장하는 게 되게 크거든요. 예, 주위의 시선도 되게 의식하고, 그러니까 스카이캐슬에서도 나오잖아요. 걔는 전교 1등 안 해도 되는 애인데 주위 친구들이나 부모님들이 막 하니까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막 도벽 생기고 이러잖아요. 그래서 저의 방법이 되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저는 심지어 이 시험이 내 인생의 마지막 시험 플러스 마인드 컨트롤이나 내 스스로의 자기 암시에 익숙해졌을 때는 그런 암시까지 걸었었어요. 난 고아다. 나는 엄마 아빠가 없고 내가 이 시험을 잘 본다고 주위에서 기뻐해줄 가족은 없다. 그러면 훨씬 더 냉정해져요. 그런 것도 되게 크거든요. 내가 이 시험 못 보면 우리 엄마 아빠가 나에 대한 기대가 되게 큰데 내가 서울대 못 가면 얼마나 실망하실까. 그게 어린 학생 마음에는 사실 어린 학생들은 부모님이 세상의 전부거든요. 이제 나이가 머리가 굵으면서는 뭐 부모님이 좀 실망하고 부모님이 날 욕해도 나는 사실 충분히 한 명의 객체고 부모님 말에 좀 거절도 하고 하는데, 사실 초등학교, 중학교 특히나 공부를 열심히 해서 계속 집, 학교, 독서실, 학원만 많이 갔던 애들일수록 사실은 부모님이 내가 1등을 못해서 실망하실 거라는 거에 대한 그 불안감은 사실 되게 엄청 커요. 공부 아니고도 그럴 거예요. 뭐 운동선수인 애들도 그렇고 뭐 그런 거를 이겨내려면 역설적으로 자기 암시를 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정말 친한 애들한테만 몇 명씩 얘기했던 건데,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조금 이해해요. 연기자들이 그 역에서 빠져나오질 못해서 막 우울증 생기고 자살 시도하고 막, 저는 공부할 때 그런 걸 느꼈어요. 공부할 때 약간 내 스스로를 나는 고아다. 그리고 나는 이 시험 끝나면 이제 나는 이 세상은 없다. 내 인생은 없다라고, 특히 뭐 수능 같이 그렇게 중요한 시험 공부할 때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보통 이제 시험 딱 끝나면 애들이 다음 날부터 막 놀고 막 시험 당일날 끝나고 밤부터 막 놀고 이러는데, 저는 수능 끝나고 나서도 원래 저로 돌아와서 시험이 끝나서 이제 유쾌하고 막 놀고 할 때까지 한 일주일 이상 걸렸어요. 그래서 오히려 엄마랑 친구들이 되게 신기하게 생각하고 그랬어요. 너는 시험 끝났는데 왜 이렇게 기뻐하지 않아? 성적도 잘 나왔잖아. 오히려 더 그런 거죠. 그러니까 막 오히려 엄마랑도 소원해지고 그랬어요. 시험 기간은. 왜냐면 내 스스로 내가 고하다라는 체면을 거니까 뭐 엄마가 뭐 말 걸고 이러는 것도 저의 마인드 컨트롤을 깨는 거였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저는 어머니도 얘기를 하셨어요. 너는 이상하게 시험 기간만 되면 애가 되게 사춘기 학생처럼 막 엄마가 말 걸어도 대답도 잘 안 하고 방문 걸어 잠그고 약간 시험 기간에 스트레스가 심한 건 알겠지만 좀 약간 애가 다른 애가 되는 것 같다. 근데 그게 이제 저만의 혹독한 자기 암시였던 거죠. 그러니까 엄마 아빠랑 막 살갑게 대화를 하고 이러면 엄마 아빠가 시험 볼 때 계속 생각날 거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보면 저만의 노하우였고, 저는 실제로 그거 그래서 성공을 했고, 근데 이제 그거에서 빠져나오는 게 되게 어려울 정도까지 저는 저를 극한으로 몰아붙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심지어는 의대나 치대를 다닐 때도 그랬었어요.
저는 사실 평상시에는 밖에서 만나고 술자리 이런 데서 만나면 뭐 지금도 그렇지만 말도 잘하고 막 흥겹고 막 분위기도 잘 맞추고 이러는데, 어떤 시험이든 시험 딱 끝나고 바로 그날이나 한 일주일 안에 만나면 막 술자리에서도 조용히 있고 약간 멍 때리고 있고 막 그래요. 그러면 저는 이제 근데 잘 몰라요, 그거를 그냥. 근데 그게 이제 그런 거죠. 시험 기간에 시험 공부를 하는 서준석의 역할에서 제가 빠져나오질 아직 못하는 거예요. 그거에 들어갔다 빠져나오는 게 사실 정서적으로도 그렇지만 정신적으로 썩 유쾌한 경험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마치 약간 지인의 장례식을 한번 치른 것 같은 그런 데미지가 와요. 그게 사실 좋은 게 아니거든요. 나중에는 치대 다닐 때는 제가 나이도 많고 이제 치대 시험은 꼭 잘 볼 필요도 없었거든요. 근데도 저도 모르게 그렇게 다운을 시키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습관이 돼버린 거죠. 그래서 그게 제가 맨날 제가 천재가 아니라 그러는 게, 저는 천재였으면 그렇게까지 저를 막 몰아붙일 필요도 없죠. 근데 저는 약간 그렇게 해야 제가 정말 소위 말하는 저의 공부적인 그런 퍼포먼스가 나왔던 것 같아요.